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시청자님, 어떤 도움 드릴까요?
아, 네. 제가 그 서울에 그 저와 제 아내 명의의 집이 각각 한 채씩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두 채 모두 취득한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요.
아, 오래됐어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진 제 명의 집이 어, 구십칠 년도, 네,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 채를 수-, 취득을 하셨고요. 네.
네, 아내 명의의 이제 주택이 있는데요. 이게 이천삼 년도에 매입을 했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또 한 채를 취득을 하셨고, 네, 그럼 차익이 좀 나겠네요.
네.
서울시면. 네.
네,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곳 다 차익이 많이 나서 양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이럴 경우에 이제 양도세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고요.
그렇죠. 네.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 절세 유리한지 궁금해서 전화드려봤습니다.
네, 전화, 전화 잘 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두 채를 그럼 다 양도를 할 생각이신 거고요.
네.
네, 그럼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세금을 아낄 수 있을지 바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세무사님 좀 도와주시죠.
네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 서울에 집이 두 채 있다고 하셨는데 구십칠 년도에 그 취득하셨던 집 있잖아요.
네. 네.
요거 얼마에 사셨어요?
그때 당시 그 구십칠 년도에 일 점 오억 정도 했습니다.
어, 그 요즘 시세 어느 정도 가던가요?
요즘이 대략 한 구억 정도요.
아, 구억이요?
네.
그러면 그 배우자님으로 취득하셨던 이천삼 년도에 하셨던 거는 얼마에 사셨어요?
네, 이게 대략 그때 당시 삼억 정도 됐고요.
네.
네, 지금 현재는 한 십억 정도 갑니다.
십억. 아, 혹시 공시가격 아세요?
네.
두 개 다?
네. 공시 가격이 그 일억 오천에 샀던 게 대략 한 오억 정도 하고요.
어, 네.
네, 부인, 와이프 명의로 샀던 게 삼억짜리가 한 지금 한 오억 오천 정도 합니다.
아, 오억 오천이요?
네.
혹시 그 배우자분한테 뭐 서로 증여를 한다거나 뭐 그런 적 있으세요?
아니요, 증여한 적은 없고요. 그리고 그 결혼 후에 쭉 맞벌이를 해왔고요. 네.
음, 증여하신 적도 없고 맞벌이도 하셨다.
네.
네, 어, 지금 시청자분 같은 경우 이렇게 보니까 사실 취득을 일억 오천에 한 게 지금 시세 구억이면은 거의 막 칠억 오천 정도 이익 보셨고, 두 번째 집도 삼억에 사셔가지고 지금 십억 정도 됐으면 칠억 정도 봤어요. 이게 일단 둘 다 그 고가주택에 걸리고 특히나 서울에 각자 갖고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먼저 파는 거에 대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칠억씩 정도는 이익을 보셨기 때문에 세부담이 적지 않으실 거예요. 둘 다 유월 말까지는 어차피 장기간 보유한 건에 대해서는 뭐 장특공제도 적용이 되고 중과세율도 적용을 하지 않아서 조금 혜택을 더 볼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지금 이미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거의 양도를 하는 거는 사실 유월 말까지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힘들 것 같고, 음. 배우자 증여를 제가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 배우자 증여는 육억까지 세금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증여세가 안 나온다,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남편하고 부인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어, 육억만 되는 게 쌍방이 되는 게 아니고요. 나도 배우자한테 육억 받을 수 있고 나도 남편한테 육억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드리는 게 뭐냐면, 현재 시점이 거의 구억, 십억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B라는 집이 십억짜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두 개 차이가 삼억 주고 산 거를 십억에 팔게 되면은 이익을 거의 칠억을 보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배우자한테 육억까지는 세금이 안 나오니까 육억에 증여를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십억에 판다고 가정을 하면 취득가액이 육억이 돼버리고요. 이 삼억에 취득한 건에 대해서는 사십 퍼센트가 남아있잖아요. 그럼 요게 일억 이천이 돼요. 그 말은 뭐냐면 취득가액이 이제 삼억이 될 수 있는 걸 갖다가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면 칠억 이천이 취득가액이 쫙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칠억이 양도 차익이 아니라 이미 칠억 이천까지 적용이 받게 되면 이억 팔천만큼만 이익이 남는 걸로 돼요. 그 말은 뭐냐? 칠억에 대해서 양도세를 내는 거를 이억 팔천 정도로 양도세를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죠. 그러니까 B라는 주택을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는 A라는 주택에 대해서도 이렇게 똑같이 육억까지 배우자한테 주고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할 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증여할 당시는 이미 시가로 했기 때문에 이걸 바로 팔게 되면은 양도하는 금액하고 이제 취득하는 금액이 같아지잖아요. 그럼 세금이 거의 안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세법에서는 그렇게 해서 양도세를 안 내는 걸 막아놨기 때문에 증여하고 오 년 안에 팔면 이걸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증여를 받아서 이제 취득가액을 기존의 삼억 원이 아니라 이렇게 많이 올려놓으셨다면 오 년 정도 보유를 하셨다가 파시게 되면은 훨씬 더 양도세를 많이 줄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양도세를 줄이는 첫 번째 방법이 배우자 간의 증여를 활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음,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워낙에 오래전에 취득을 하셨기 때문에 특히나 공시가격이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오억, 오억 오천이라서 육억이 지금 안 되시잖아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시면은 사실 이제 본인이 거주하는 집이 있고 임대하는 게 있으면 거주하는 집을 팔 때 임대하는 집을 내 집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우선 비과세.
그럼 임대주택에 대해서 추가 가치 혜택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보유하는 동안이든 아니면 매도하는 기간이든 둘 다 혜택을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단기 플랜이 아니라 증여하는 것도 오 년 이상 장기 플랜을 갖고 가는 거고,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것도 임대 의무 기간이라는 것도 있고 오 퍼센트 이상 인상을 하면 안 되는 것도 있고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써야 하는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제재가 많이 가해지기는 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미 이제 거의 칠억 이상씩 양도 차익을 내야 되는 세금을 많이 부담하고 중과 부담이 되실 분들에 한해서는 이게 지금 당장 처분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플랜을 조금 길게 가셔가지고 양도세를 줄이는 방향으로 방법을 짜시는 게 훨씬 더 유연하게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임대사업자를 등록하시는 방법이 있지만 그거는 좀 지켜야 할 의무사항이 많기 때문에 서로 간에 부부 간에 증여를 해서 취득가액을 좀 높여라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양도세 절세 효과가 있다는 건데, 그런데 이 방법이요. 양도세는 줄어들 수 있지만 또 서로 간에 뭐 증여를 할 때도 세금이 있을 것이고 취득세도 발생을 할 것이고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특히나 이렇게 부동산 같은 경우는 그런데 지금 시청자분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양도 차익이 크셨기 때문에 그나마 줄이는 방법으로 말씀드렸는데, 사실 부동산을 증여를 받게 되면은 받는 사람은 증여세를 내야 되고 부동산 명의가 이전이 되기 때문에 그 건에 대해서는 또 이제 취득세라는 거를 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몇 번은 말씀드리지만 육억까지 증여세가 안 나오는데 취득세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 번 더 짚어드리는데 취득세 나옵니다. 근데 이제 주택을 매매 거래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어, 취득세율 얼마 안 나오는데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일 점 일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낮은 이제 주택에 대한 취득세를 내셨는데 증여는 달라요. 증여는 삼 점 팔에서 사 퍼센트 정도 취득세를 내시게 되세요. 그래서 금액이 조금 더 많이 내실 수도 있기, 요율 자체가 더 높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감안을 하셔서 증여를 하면 증여세는 안 나오지만 부동산 명의가 넘어가기 때문에 취득세는 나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드린 마-, 말씀은 일단은 뭐 취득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차익이 많이 발생한 분들에 한해서만 좀 해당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각자 맞춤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일 대일 상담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편한 방법으로 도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